장 이동하 겠 습니다. 체포 떠서 아뭐야얘 체포 야돼홍악범어 이런 식 으로 신이 있 으면 좋 겠다. 11111 1111 111 1 1 1 어 이렇게 더 덧을 선치하네요 어 정신 차리고 어 이렇게 이러, 하면 이쪽 가야되네 체포가 처음이라서 어 이거 덫또 이용하구나 이거 체포는 이제 그 이제 체포하면은 이제 방장.. 아 방장이다 팀장이 하시겠죠? 한마리 잡고 두마리 죽여야되는 것도 있고 어 아 이거 뭐당문 존나 사기네 그냥 당문 체포 완료 나이스 끝 이렇게 한판 끝난 건가 쉽네요 <laughs> 아나 풍월량 눈 낳고 있어 어아 이렇게 있구나. 아총20판 오케이 오케이 아 열렸어 네판해야까어 스토리몬 동료 뭐 뭐지 어 뭐예요 이건 아 보너스 그냥 깨지게 주구나 생포 반피 정도 깎아주세요 반피 정도 깎아주래요. 아 여기 생포 죽기아 그러니까 잡아야 될 애가 있고 어, 생포를 하는 애가 있네요 이렇게 꼭 생포를 해야 될 애가 보너스로 가끔 깨지기도 하고 어 이거 매일 해야겠다 한피 이제 안 때리면 됐지 내가 나이스 체포 생포 했고요 파장님은 뭐 계속 날아가나봐 어디로 파장냄은 지금 우리, 우리 제외하고 파장냄은 계속 날라가고 있는데? 어. 좋다 어 뭐야 아제 어? 3분동안? 아 3분동안 아, 3분 계속 잡아야되는거야? 여기서 <laughs> 고정적으로 나오나본데요? 아 뭐야 <웃음> 아니 <웃음> 몹이 많이 나올줄 알았는데 뭐가 많이 없네요 몹이 뭐 엄청 많이 나올줄 알았는데 뭐가 없어? 이건 피부 이 장비로 하고 함정 음? 확인 눌렀는데 안 가지는데? 확인 눌렀는데 안 가죠? 뭐지? 확인 눌렀는데 안 가죠? 아니 확인 눌렀는데 안 가졌어요. 이동이 안 됐어. 존나 뛰어가자 빨리. 야안 되면 존나 뛰어가면 되지. 이동이 안 됐어 이동이. 방금 제가 확인 눌렀잖아요. 이거 버그도 있네 이거. 이거 버그 가끔씩 있다니까 이거. <laughs> 확인 눌렀잖아요. 저만 안 가졌으면 모르겠는데 내가 나만 안 가졌으면 내가 뭐 가끔 취소 눌러서. 내가 눈이 막그막 그막 늙어서 지금 잡아서 막 그랬다고 인정하겠는데 세 분이나 못 가면 이건 뭐 문제가 있는 거지 근데 한 분은 갔어 한분또 가셨어 이거 그럼 뭐가 진실이지 한 분은 가셨어. 여긴데? 함정 체포는 뭐야? 얘는 뭐야? 희 깎아야 돼? 잡아야 돼요? 아니, 일부러 안때려고 있거든요? 잡아야 돼? 뭐, 뭐야, 이거? 함정 체포라는데? 그냥 때리면 돼? <laughs> 아니, 함정 체포하길래뭐더 설치하고 그러는 건줄 알고. 깜짝이야. 뛰어왔어요, 열심히. 띵띵띵. 파장님께서 어디 가셨지? 와우, 빨로! 벌써 가셨어. 체포 시작. 초대 주시나? 초대 또안 줘줘, 이거. 확인. 됐다. 이번 됐다. 숭악범. 함정? 함정 뭐야? 함정이라고 하네요. 아. 가시 함정. 아, 함정 이런 거구나. 일로 와. 희 걸리고요. 함정 체포라길래 뭔지 몰랐어요. 이런. 근데 뭐 함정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런 건? 꼭, 꼭 해야 되나봐요. 아니, 뭐 편하게 잡던, 잡던지라든지. 잡던 일단, 파티장님께서 생포라고 말해주면은 딜 중지하고요. 그게 아니면은 어 그냥 잡으시면 돼요. 딜 중지라 말하면 딜안 하고. 왜냐면 생포를 해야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laughs> 흉악범 범죄자가 많아. 오씨 막 둘나 날라가. 범죄자 많은 곳. 아. 어, 뭐야? 광폭발 하는데? 어, 뭐야? 어, 흉악공 보소? 얘 허약상태인데? 함정 써야 돼? 아, 그냥 잡는 거야? 그냥 잡아도 되나 보네요. 함정을 굳이, 아, 안 써도 되네. 무조건. 전 아, 함정 무조건 써야 되는 줄 알았어. 나이스. 스토리모드 종료됐고. 장애인님이 뭐 텔퍼같은거 타나 봐 계속 아 함정 안써도 되죠? 그렇죠 그래 무조건 쓰는거 아닐거야 생포다 이건 반피 깎는거 잠깐만 생포라는데 아 뭐하는거야 생포만 잡으면 안 돼. 그래서 딜라노 빠졌는데, 마지막에. 둘이서 딜했어. 생포라는 거 보고 빠졌는데. 죽이면 안 되는데. 딜라고 빠졌거든요, 저는. 야, 너가 딜 했잖아. 지금 둘이서 딜 했거든요. 이렇게 문, 당문이랑 이거, 당문이랑 지금 황하교, 저두 분이서 딜 해가지고, 저는 이제 이거 먹이고 뒤로 빠졌거든요. 딜안 하고. 상자 하나 못 먹었다. 이렇게 실패하면 상자 하나 못 먹구나. 뭐, 이렇게 뭐, 실패 영상도 하나 올라가면 좋죠? 공략 쓰는 거. 파장 말을 잘 들어야 되네. 파장한테만, 그 파장은 이제 그 스킬이 있으니까. 무거웠어. 더. 어, 더을꼭 써야 되는 애도 있네. 와우! 세가지고. 어, 근데 내가 맞으니까 별로 안 나는데? 아, 내가 맞으니까 별로 안 나는데, 피가? 뭐지? 어, 내가 피가 별로 안 가. 으쌰! 한국발다 3등 여기 있고요. 나이스. 파장 말 돼! 잘들어야 돼! 파장이 들어가면 이제 파장이 말해주리찾요야체험은 다음 들어갈게요. 파장 말을 잘 듣고. 찾아야 돼! 5,000마리 찾아 이건 뭐야? 일반? 뭐, 뭐, 잡아야 되거나 뭐 그런 거 있어요? 말을 해줘야지. 일반이 하는 건 그냥 잡으라는 거 같아. 그냥. 얘왜 오그로 나냐? 어, 또. 나 그래, 참돔 된갑다. 쬐꾸 빨간색 스킬이 막아지네. 호신술로 문에서 방금 막아줬어요야 씨. 장문장문한테 장무. 오로 존나 안 끌려. 이거 할수 있어? 아, 어, 저 뒤에 있는 게 저거구나. 저게 F가 빡빡빡 이렇게 뜨는 거거든요. 혼자 했을때 많이 해봤는데. 이게 줄 수도 있네. 아, 그럼 센 놈을 잡을 때 저렇게 잡아야겠네. 기다리자. 생포. 50% 50% 깎고 생포하는 거거든요. 컷! 뭐 질을 많이 한다고 뭐 좋은게 아니라서 50% 때리고 생파는거아니요 오케이 좋았다 아 상자 4개 아깝다 까비까비 야 근데 파장 고생한다 이거 텔포 계속 타는거잖아요 파장은 돈 들잖아 돈 근데 나는, 이제 이 직업이 아니니까, 상관없지만, 화장하신 분들은 이제, 이런 거 빨리빨리 깰라고, 이런 거막 타고 다니시네, 이거, 이런 거, 이동하는 거. 일반? 일반은 그냥 다 잡는 거죠? 어, 뭐야, 왜렉 뭐, 걸려? 어, 허허! 자스. 좌. 나이스. 좋구요 가끔 살짝 버그 안돼 버그 걸려서 안 되네요. 아까 한번 말고 근데 없어서. 초대 줄 때까지 기다립시다. 야, 그럼 방장만 존나 고생하네. 파장마. 지금, 텔, 여기 존나 뛰어가는 거잖아, 요파장만 체포하면은, 일반. 쓸데도 없는 이거 스킬 써야지. 정말, 어, 쓸데가 없는 게 아니라, 던져서 쓰, 던져서 쓰기 힘들거든요. 이제 나중에, 어, 살기, 이러하는 스킬 배우면 심법으로 그럼 이제 필살기 안쓰고 나이스 두개 좋다 템은 한 번에 깔게요 뭐 나오는지 궁금해서 받은뭐 있어? 일반? 템 받은거 길게 템 받은게 안보여서 촤 어. 불쌍하다. 예. 아, 도, 너무 못 때리겠어. 그러 당문 쪽 당문들이 딜 세니까 쫙. 아! 어. 누가 위로 올라갔어. 3회. 이거 우편을 주는 건가? 아, 체포는 우편을 주는 거네. 템창에서 오는 게 아니라. 템까지 확인하고 해볼게요. 체포. 함정. 굳이 함정을 안 써도 되는데 근데 너 함정 쓰면 편하니까. 탕탕탕탕아니으면막 마비 걸걸거 이거 그건데 어디지 어디, 어느 던전에 나온 건데 그 백호, 주작 청룡, 현무 거기 거기에 나온 거거든요. 어우 나맞을 거. 좀 민감해서 이런 거 맞고 죽어본적 많아서 오더구나. 다른 무식한 캐릭터들은 모르겠는데 함정 또 나왔어. 함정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함정, 함정, 일로 와. 이게 광폭발인데우씨우씨 <laughs> 아니, 광파하면피안 달걸요? 허약 걸었어. 야, 벌써 허약 걸려? 벌써? 허약이? <laughs> 아니, 우리 허약 걸릴 때는 좀, 좀, 여러 번 하다가 허약 걸렸는데 얘가 나한번 잡기 실패하더니 허약 바로 걸리네? 쉽다. 혼자 하면 어려울, 혼자 하면 어렵겠는데, 여러 시 사니까 겁나 쉽네요. 템은 뭐 봤는지, 다 깨고 나서 할게요. 일반. 앗싸 공짜. 공짜 뜨거든요. 공짜 개꿀. 제 보시자. 아, 근데 정말 고생하신다. 화장님께서 뭐야, 함정이라고? 오케이. 함정 설치 완료됐대. 여기, 여기. Come on, no man. 함정 걸리면 약간 허약해지면서. t a 빰빰빰 누가 연락해 l 네 와, 와야 날라오면서 뭐 a 시 같은 거 썼는데 한 l k 에 a l k Talk! t a 이 k 가 너무 힘들어. 와리가리가 k t 마리가리가. 오씨, 한명 어디 있어 우리? 여기 있다. <laughs> 나나 때리려고 달려다가 맞아 죽었어. 체포할 때뭐 필요해요? 파장만 체포 신분 쓰면 돼요. 다른 사람. 그리고, 그리고, 파장이, 이제, 뭘 해줄지, 명령 내려주고. 그렇게 하면 돼요, 뭐. 생포, 다작기 함정, 공짜, 이러있네 생포? 이거 다 생포해야돼? 다 잡으면 안되잖아 다 잡아도 돼? 아니 생포라며 생포라며 보스마녀 뭐야 다 잡았는데? 내가 안잡았다 아 체포 뜨네마 아 체포 뜨네마 잡으면 돼. 체포 뜨네마 근데 약간 는다 잡았잖아 근데 너가 죽.. 아까는 죽였잖아 아까 체포 써신 사람 격동님이랑 이 두분 죽였거든요 그래서 저딜 안했어요 잘 몰라서 질 안했음 생포 여기도 생포인데? 들어가면 생포라 뜨네 죄수 어딨어? 체포 쟤구만 쟤 체포야 얘들만 우리가 갖고 있으면 돼 쟤들만 아니 우리가 얘들만 갖고 있으면 돼 얘들만 쟤가 알아 잡겠지 우린 여기서 여기서 이것만 잡으면 되잖아 이거는 잡는 거고, 저건 생포 체포잖아. 이리 와. 이건 잡아야 되는 거. 어, 아저씨 까 까겠지? 자기들끼리. 이거 뭐야 얘? 선글로는데 계속. 전 체포하는 거, 혹시 제가 실수할까봐 안뜨리고 있습니다. 나이스. 저구요. 아까 솔직히 말해서 생포할때 이거 딜 먹였거나 너무 센 거. 근데 거의 풀피 때 먹인 거라서, 그 아까 생포 나올 때, 살짝 미안감 한 들었습니다. 일반. 어, 뭐야, 이거. <laughs> 비싸게 쓰면서 쓸데도 없는 거 이거. 제퍼 쓸데도 없거든요 이거. 그 다음 한번 남았다 라스트 한 번. 이건 뭐야? 아, 그냥, 그냥 깨는 것도 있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뭐야. 방법말 했어. 수고하셨어. 그리고, 나가보고, 어, 저절로 나가셨네. 개봉에 가는 게 낫겠죠? 어왜 이렇게 울리냐? 막 말이 마이크가 울리는데 지금 개봉 가서 서찰 관리인한테 받으면서 템까지 뭐 받는지 봐볼게요. 템까지 뭐가 받는지 이거 깨가지고 아한번 아, 아, 미안하다 근데 나도 빡들렸거든 생보라 했는데 그렇게 빨리 죽을 줄 몰랐어. 미안했어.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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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적 업적 일일 업적. 그리고 다 받았죠? 그러면은 삭제하고 생포를 받는 거봐봅시다어다 까봐 그냥. 은은은은살생부 하나 먹고 었 상급 살생부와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사골도 나네 상급 살생부이고 무슨 나 이거 땅에 버릴라 했는데 이거 이건 버려 템 차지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상급 살생부만 두개 먹었네 28은 음 오케이 뭐 공짜로 하는 거니까 이것도 얻는다고 하더라고요 체포로 요거 요것도 얻을 수 있는데 안 나왔고. 오케이, okay, 이거는 뭐 공짜니까 많이 많이들 하세요. 새 체포 있는 사람이 해주는 거니까.